예, 반갑습니다. 뽑히는 면접 특강으로 인사드린 조장현 강사입니다. 저는 제조업, IT, 서비스업, 바이오 산업에서요, 약 17년 정도 인사 담당자로 근무를 했었습니다. 저의 경험들을 바탕으로 해서요, 이번 특강을 한번 전달을 드리고 싶고요. 여러분들에게 좋은 유익한 특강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그렇다면 먼저 우리 뽑히는 면접 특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부분이 있어요. 면접, 어떤 것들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우리 학생. 면접 경험 있으세요? 예, 이번에 면접 보셨군요. <laughs> 예, 좋습니다. 면접 어떠셨어요? 그렇죠? 예, 면접 긴장되고 떨리고 하는 부분일 겁니다. 우리가 근데 기업들은 이 면접들을 왜 하는 걸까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면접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제가 봤을 때 그렇습니다. 하나는 직무 역량, 내가 지원하는 직무에 대해서 그 직무들을 수행할 수 있는 역량을 내가 갖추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는 거가 되겠어요. 그래서 기업들은 또 조직에 대한 적합성입니다. 그 다음이 우리 조직에 들어왔을 때 구성원들과 같이 호흡하고 협업하고 그 조직에 적합한 적응할 수 있는지 그 적합성을 보는 것이죠. 그래서 면접의 본질은요, 두 가지라고 보시면 돼요. 하나는 직무 역량, 그 다음은 조직 적합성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이 부분들을 위해서요, 회사는 여러분들을 수없이 많이 관찰도 하고요, 면접 자리에서 질문도 하고 하는 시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런 면접 자리를 우리들이 어떻게 임해야 되는지, 어떻게 면접 자리에서 나를 얘기할 수 있는지, 나의 강점을 어떻게 어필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면접의 종류는요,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요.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면접과 관련해서 이 경험 면접이라고 있어요. 이 경험 면접, 어떤 면접일까요? 면접 다녀오셨죠? 경험 면접 어떤 면접일까요? 예, 경험 면접은요, 가장 기본이 되는 면접 방식입니다. 그래서 내가 면접관이요, 나의 경험에 대해서 질문을 하고요, 그 경험에 대한 설명과 어떤 부분을 느꼈는지, 어떤 진행 과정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물어보는 면접 방식이 바로 경험 면접 방식입니다. 이 경험 면접 방식이 가장 기본적인 면접 방식이고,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면접 방식 중심이 경험 면접 방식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요, 다음은 상황 면접 방식입니다. 상황 면접 방식은요, 나에게 면접관 분들이요, 한번 이런 경험 해보신 적 있으세요? 면접관 분이 나에게 질문을 해요. 만약에 회사에서 야근을 해야 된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는 경우가 있을 겁니다. 이런 질문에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하고 물어보는 것. 이게 바로 상황 면접 방식입니다. 이 상황 면접 방식을 통해서요, 내가 어떤 답변을 해야 되는지를 체크를 한번 해보는 거죠. 어떻게 얘기하시겠어요? 야근을 해야 된다. 갑자기 저에게도 약속이 있을 수도 있고요. 좀 약간은 갑작스럽습니다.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하겠어요? 예, 항상 면접의 답변과 모든 것들은요, 제가 권장드리고 싶은 거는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시는 게 굉장히 좋습니다. 부정적인 내용보다는 긍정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라면 이렇게 할 것 같아요. 물론 저에게 새로운 에너지와 어떤 창의력과 문제 해결 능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는 저에게 워라밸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 야근이 우리 회사 제가 맡은 프로젝트에 굉장히 중요한 진행이라면 저는 일단은 우리 회사의 야근을 진행을 하고요. 저의 휴식 시간과 관련해서는 팀장님과 의논해서 더 좋은 방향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항상 긍정적인 방향으로 답변을 한번 해주시는 것도 제가 봤을 땐 팁일 것 같습니다. 다음은요, 발표 면접입니다. 나의 어떤 발표 주제를 기업에서 주고요. 프레젠테이션을 해보는 것이죠. 프레젠테이션을 통해서 내가 어떤 주제에 대한 발표도 하고요. 그리고 면접관들이 그 주제에 대한 질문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런 발표 면접이 있겠고요. 마지막으로는 토론 면접입니다. 지원자들을 각각 조로 나누어서 토론을 하는 거예요. 어떤 주제에 대해서. 그리고 나서는요, 면접관 분들이 지원자들을 관찰합니다. 토론을 할 때 어떻게 소통하는지, 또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어떻게 논리적으로 분석력 있게 의견을 제안하는지, 그리고 다른 사람의 의견을 받아들일 때 어떻게 받아들이는지, 이런 부분들까지도요, 한번 체크를 해보는 그런 면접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다양한 면접들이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면접장에 가시게 된다면 대부분이 면접 절차가 이런 순으로 이루어지실 거예요. 한번 저희들 알아볼게요. 먼저 대기실에 입실을 하실 겁니다. 대기실에 입실하시면서 나의 어떤 순번이 올 때까지 기다리실 거고요. 그리고 인사 담당자가 나의 이름과 순번을 호명할 겁니다. 그 다음에는요, 면접장에 입실해서 면접관에게 인사를 하고 자리에 착석을 하실 거예요.
그 다음은 질문과 답변을 통해서 면접을 마치고요. 퇴실을 하는 절차. 이 모든 절차가 바로 면접의 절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떠세요? 지난번에 면접 보신 거하고 순서가 좀 비슷하신가요? 예, 대부분 이런 절차로 이동을 해요. 근데 이 이동하는 절차 중에서도 저는 면접에 대한 성공할 수 있는 면접을 위한 팁을, 저만의 팁을 좀 하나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떤 것이 있냐면요. 먼저는 출발하실 때부터 내가 면접을 위해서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면접은 시작됐다라고 하는 마음을 한번 가져보세요. 어떤 분들은 이런 분들이 있어요. 면접장에 도착하면은요, 면접을 위한 태도와 자세로 저는 바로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실 수도 있지만, 우리가 가는 기업과 면접장은요, 굉장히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곳입니다. 때로는요, 긴장감이 있을 수도 있는 곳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집을 나서는 순간부터, 아, 나 이제 면접이 시작되는구나. 이제 내가 면접을 준비할 거야 하는 마인드로 나의 마인드를 변화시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20분에서 30분 정도는요, 조금 일찍 도착하셔서 그 기업의 낯선 기업의 분위기에 적응하시는 것도 되게 필요해요. 이렇게 적응하시면서 차분하게 기다릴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20분, 30분 전이 아니라 1시간 전부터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1시간 전부터 기다리시는 거는 제가 그렇게까지 권장드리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사 담당자분들도요, 여러분들을 같이 살펴봐 드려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한 30분 정도 전에 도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기업의 분위기도 파악을 하시고 그런 시간들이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은 복장입니다. 회사에서의 그 드레스 코드가 혹시 있는 회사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IT 기업이라든지 이런 기업들은 그 기업의 문화에 맞는 드레스 코드가 있는 경우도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제조업, IT, 서비스업, 바이오 산업에서 인사 담당자를 했거든요. 근데 제가 제조업 인사 담당자로 있다가 IT 기업의 면접을 보러 간 적이 있었습니다. <laughs> 넥타이를 멋있게 메고 갔었습니다. 근데 막상 도착을 해보니까요, 저 혼자 넥타이와 정장을 입고 왔더라고요. 그 기업의 문화는요, 자유롭게 복장을 입고 캐주얼한 복장이 드레스 코드였어요. 그랬을 때 제가 면접을 보는데 인사 담당하시는 분이 아, 우리 IT 분야 분이 아니신 것 같다라는 느낌도 좀 받으셨던 그런 느낌을 제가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드레스 코드가 그 기업에 맞는 드레스 코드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드레스 코드에 맞게끔 한번 입고 가시고요. 만약에 잘 모르겠습니다 하실 때는요, 한번 회사에 연락을 하셔서 드레스 코드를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보통 회사들은요, 면접 안내 메일을 할 때 우리 회사의 드레스 코드를 안내하기도 하니까요. 그 부분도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목소리입니다. 이 목소리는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의 첫 이미지를 만들어내는 부분 중에 하나도 목소리일 것입니다. 그래서 겸손하면서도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목소리, 힘 있는 목소리, 그리고 우리 기업에 들어오고 싶고 자신감 있는 목소리로 그 목소리를 한번 연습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은 시선입니다. 시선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면접을 보지만은 면접관하고 소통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면접관의 질문에 제가 답변을 하면서 소통하는 것입니다. 제가 전에 면접관으로 참석했을 때요, 어떤 한 지원자는요, 저에게 눈을 마주치지 않고 계속 땅바닥을 보면서 답변을 하는 면접자도 있었어요. 그랬을 때 면접이 끝나고 제 옆에 있었던 면접관 분께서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뭔가 숨기고 <laughs> 있는 것 같아. 뭔가 진정성 있게 느껴지지 않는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면접관분들도 계셨습니다. 그 정도로 눈은 마음의 창이라고도 하죠. 그리고 아이 컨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면접 자리에 딱 왔습니다. 3명의 면접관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러면은 가장 대체로 가장 이 세 분 중에서 높은 면접관 분이 어떤 분이실까요? 맞습니다. 가운데에 앉으신 분이 대체적으로 직급이 높으신 분이세요. 그래서 딱 앉으셨을 때 높으신 분, 가운데에 앉으신 면접관 분들 한번 찾아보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있는 면접관 분들 한번 찾아보시고, 그리고 왼쪽에 있는 면접관 분들도 답변을 하거나 나의 어떤 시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인사와 걸음걸이입니다. 인사도요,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나의 어떤 매너와 인성, 그리고 어떤 소통에 대한 이런 부분들도요, 인사를 통해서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면접관 분들이 인사와 걸음걸이도, 걸음걸이는 11자로 걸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조금 더 안정감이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면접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강조하고 싶은 거는요, 바로 자기소개입니다. 면접에서요, 내가 하고 싶은 어떤 내용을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은요, 바로 자기소개 부분이라고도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자기소개는요, 많은 분들이요, 그냥 머릿속으로만 생각하고 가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저는요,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입이 기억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기소개는 스크립을 준비하셔도 돼요. 그래서 자기소개를 한 10번 정도 이렇게 거울을 보면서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시고요. 어색함이 없이 이렇게 자기소개를 한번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자기소개가 왜 중요하냐면요. 이제 자기소개를 한번 간략하게 소개를 부탁드립니다 했을 때 만약에 자기소개에서 나의 호흡이 끊긴다거나 발음이 꼬인다거나 했을 때 당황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나의 자신감이 떨어지기 시작해요. 근데 자기소개를 그렇게 하면은요, 면접관 분들도요, 나의 이미지와 이런 것들이 많은 것들이 점수가 낮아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소개를 내가 1분의 자기소개를 자신감 있게 내가 입이 기억을 해서 자신감 있게 끝내잖아요. 나머지도 자신감이 생기기 시작하실 거예요. 그래서 자기소개를 나의 스토리텔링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소개를 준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질의응답과 관련한 부분입니다. 이 질의응답과 관련해서 많은 지원자분들이 생각하는 게 장황하게 많은 내용을 설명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제가 면접관으로 활동을 하면서 느꼈던 부분은요, 나의 답변이 길이가 양이 많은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면접관의 질문의 의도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그 질문의 의도에 맞는 답변을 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그래서 이 질문의 의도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질문의 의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면접관 분들이 하시는 질문에 대해서 집중해서 들으시면서요, 저는 맨 마지막 부분을 더 신경 써서 들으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이 상황에서 어떤 느낌이 있으셨나요? 또는 어떤 경험이 있으셨나요? 예인가요? 아닌가요? 이렇게 답변을 하셨을 때 그 답변에 맞는 두괄식의 답변을 먼저 해주시는 게 굉장히 중요하세요. 두괄식의 답변. 만약에 어떤 부분을 느끼셨나요? 하면 예, 저는 이렇게 느꼈습니다. 왜냐하면요, 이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죠. 어떤 경험이 있으신가요? 했을 때는요, 아, 저는요, 이런 경험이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서요, 제가 어떤 것들을 과정을 통해서 진행을 한번 해봤습니다. 이런 식으로 만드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질문을 할 때는 질문의 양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질문의 의도가 중요하다. 때로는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했더니 질문을 놓쳤어요. 이런 질문 놓쳤어요. 아, 어떡하지? 질문을 제대로 못 들었네? 하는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요, 한 번 정도는 면접관에게 제가 질문의 의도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게 해서 한 번 더 질문해 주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하고 정중하게 말씀해 주시는 게 훨씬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전 면접 성공 전략 팁을 설명드릴 수 있다고 설명드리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요, 면접 질문에 대해서 어떤 경험에 대해서 설명을 할 때요, 스타 기법을 한번 설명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두 갈씩으로 먼저 답변을 하시고요. 어떤 경험이 있었습니다 하고 하시고 이 스타 기법을 중심으로 해서 답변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떤 상황이 있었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는 어떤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바탕으로 해서요, 이 문제를 분석해서 어떻게 실행을 해봤습니다. 이 실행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느낀 것은 이거고요. 이런 교훈을 바탕으로 해서 제가 성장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이렇게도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 면접과 관련해서 우리의 첫인상과 관련한 어떤 심리학자의 그런 법칙, 메라비언의 법칙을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굉장히 저는 이 메라비언 박사님의 이 법칙을 설명드리면서요, 좀 놀라운 그런 부분도 있는데요. 우리의 이미지, 첫인상은요, 우리의 표정과 태도가 차지하는 부분이 55%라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가 차지하는 부분이요, 38%. 그리고 우리의 내용, 메시지는요, 7%예요. 우리의 첫인상을 좌우하는 부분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면접 장소에 갔을 때요, 우리의 어떤 표정, 그리고 우리의 태도, 우리의 복장, 그리고 우리의 목소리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을 차지한다는 겁니다. 이 부분까지도 함께 준비를 하신다면요, 여러분들 꼭 뽑히는 성공하는 면접 전략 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큰 성공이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